오늘은 조준희 일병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, 조준희 일병이 그 84년 6월 26일인가 그때 그 22사단에서 GOP에 있다가 이제 월북을 하는데, 이때 충격이 어마어마했어. 이때 그 12명을 죽이고 11명한테 부상을 입히고 그리고 이제 북한으로 넘어갔는데, 그때 당시에 그 사단이 어디냐? 그게 22사단이야. 지금도 22사단 하면 사단장의 무덤이라는 별명 아닌 별명이 붙어 있잖아. 22사단. 근데 이렇게 내가 자료를 보니까는 조준희 얘가 월북하고 난 다음부터 그렇게 사건 사고가 그쪽에 많더라고. 그래서 조준희 일병의 이 월북 사건은 사병, 일반 사병의 월북 사건 중에서는 제일 충격이 컸던 사건인데, 이게 사실은 세상에 그렇게 알려지지 않았다가 그 530GP 사건 있잖아. 530GP 사건, 김일병이 뭐 이렇게 수류탄 까던지고 총기 난사한, 이게 조준희 일병 사건하고 똑같은 거야, 상황이. 월북만 안 했을 뿐이지. 그 사건이 터지면서 이제 보니까는 그제서야 이 조준희 일병의 월북 사건이 이제 언론에 나오더라고. 사실 나는 그거를 그때 당시 나는 알았지. 어떻게 알았냐면, 내 친구 형이 그 당시에 그 부대에 있었어. 그 통신병으로 박스카를 타고 있었는데, 박스카 타고 있는 바람에 내무반에 있지 않아 가지고 살았어. 안 그랬으면 죽었지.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알았냐면, 84년은 내가 84년도니까 그때 내가 고3이었어. 고3. 고3이었는데, 우리 그때 이제 시험 끝나면 뭐 중간고사라든가 이렇게 끝나면 이제 친구 집에 가갖고 그날 하루는 이제 노는 그런 게 있었는데, 갔더니만 내 친구 놈이 오늘 안 된다 이거야. 또 왜 안 되냐 그랬더니 지금 집안에 큰일이 생겼대. 그래서 좌우지간 오늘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그래 알았다. 그래서 이제 친구들하고 돌아 나왔지. 그리고 나중에 있다가 이제 야, 너 그때 그거 뭐 어떻게 된 거냐 하고 물어보니까 자기 형한테 문제가 생겼다는 거야. 그래서 형? 야, 너 형 군대가 있잖아. 그러니까는 군대가 있는데 어느 정신병원, 그게 이제 별도 수용이 됐다는 거야. 그래서 어? 깜짝 놀랐지. 그래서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된 거냐 그랬더니 자기도 자세한 거 잘 모르는데 형이 이제 일병 달고 이제 정기 휴가를 나와야 되는데 소식도 없고 연락도 안 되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는 걱정스러운 거 아니야. 그때는 뭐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84년이니까. 근데 이제 그때 내 친구 아버지가 육사 14기 출신이야. 육사 14기. 그때 당시 육사 14기, 15기가 아주 그 정치권에서 핵심이었었는데 그 내 친구 아버지는 전라도 광주 출신이라 가지고 그냥 중령에서 예편했다고. 그때 당시 중령에서 예편하고 그 어디에 취직했냐면 그 대한항공 예비군 그 중대 예비군 그때 대대 예비군 그걸로 이제 취직을 해가지고 대한항공에 계셨었는데 그 아들이 이제 안 나오니까 아버지가 막 여기저기를 알아본 거야. 알아보니까 이제 이거 상황이 좀 이상하거든. 그러니까 이제 줄을 줄 대가지고 이제 부대를 갔어. 갔는데 세상에 이제 가보니까 아들을 이렇게 작은 창문으로만 볼 수 있게끔 하고 그야말로 정신과 병동 비슷한데 가둬놨더라는 거지. 그 뭐 아버지 입장에서 얼마나 이게 황당하냐고. 그 이제 이렇게 면회실에서 면담하는 것도 아니고 작은 창문 하나 사이에 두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들이 이제 아버지 저 괜찮다고 그러더라는 거야. 근데 사실 그 형이 군대를 사실 정상적으로 간 게 아니었어. 아버지는 육사 14기 출신이니까 머리가 좋잖아. 그런데 그 내 친구 형은 공부를 좀 못해가지고 재수를 했어. 재수를 하고 이제 삼수를까지 한 거야. 했는데 성적이 제대로 안 나왔어. 그러니까 뭐 지방의 이상한 대학에 이제 뭐 그 적을 놔둬 두고 이제 뭐 공부를 더 한다 그랬었나. 하여튼 뭐 그랬는데 그때 당시는 삼수까지 갈 수가 없어. 나이 딱 되면 무조건 군대 가야 돼. 대학교를 가게 되면은 연기가 되는데 대학교에 들어가지 못하면 자동 연기가 안 돼가지고 군대를 가야 했던 거야. 그래서 내 친구 형은 이제 군대를 이제 어쩔 수 없이 가게 된 거지. 가게 됐는데 그게 이제 22사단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이것이 그렇게 큰 사건인지는 몰랐는데 좌우지간 그 내 친구 형이 멀쩡한데도 이상하게 뭐 별도로 이제 갇혀지고 가족 면회도 제대로 안 되고 그랬던 거지. 그래 아버지가 그래도 육사 14기니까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제 그 아들 얼굴을 보게 된 거지. 그런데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형은 상병에서 그냥 의가사 제대 비슷하게 이제 내보내더라고. 이제 보도 언론 통제를 말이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군대에서 그런 안 좋은 일은 일반 언론에 새나가지 않도록 엄청나게 단속을 할 때니까. 그래가지고 내 친구 형 같은 경우에는 뭐 나중에 이제 들은 얘기인데, 그 같은 소대에서 이제 생존 죽지 않고 그 생존한 사람들은 전부 다 별도 수용을 했다 그러더라고. 별도 수용을 해가지고 이제 그 어느 정도 이제 감금이 돼 있었던 거 아니야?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대, 그 소대는 이제 제대로 된 어떤 임무를 수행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완전히 후방으로 빠져 있다가, 그래서 이제 상병 정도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전부 다 그 의가사 제대 비슷하게 그렇게 해서 제대를 시켰다 그러더라고. 그것도 사실 내 친구 형이 육사 14기 출신이니까 그렇게 알게 된 거지. 일반 부모들은 아마 어떻게 된 건지 몰랐을 거야. 뭐 자식이 나올 때 됐는데 왜 안 나오나 안 나오나 하고 있다가 어느 날 이제 집에 제대해서 오는 거지. 그 이제 제대를 시킬 때는 밖에 나갔을 때 이거 전부 다 입 밖에 꺼내지도 마라, 이렇게 다짐을 받고 그렇게 했을 거라고. 그래서 이게 하여튼 오랫동안 언론에 나오질 않았어. 사람들이 몰랐지. 사실 나 같은 경우에도 그 자대 배치 받았을 때 나는 이제 610 수송병과였는데, 아, 가자마자 그냥 나 겨울에 그 검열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보니까 내가 자대 배치 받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, 그때는 이제 후방 부대는 이제 그 겨울에 혹한기 훈련 때 그 전방 입소를 일주일간 하고 온다고. 전방 그 갔다 오는데, 이 전방에 갔다 오다가 그 GMC가 절벽에서 굴러버린 거야. 그래서 6명이 죽었어. 이것도 언론에 나오진 않은 건데. 그래 놓으니까 아이고 뭐 맨날 상급부대 검열이 오는 거야.
수방사에서 오지, 그 다음에 좀 지나면 또 군사령부에서 내려오지, 좀 또 지나니까 또 육군본부에서 오지, 국방부에서 오지, 완전 반 잡아, 반 잡아. 그러니까 이제 짝대기 하나 들고 배치되는데 맨날 검열 받으니까 겨울에 그 경유 가지고 이거 차 시다발이 전부 다 경유 갖고 다 닦아내는 거야. 근데 겨울에 이 운전병들이 진짜 운전병 해본 사람들은 알 거야. 이 경유는 이게 고무장갑 끼고 못해. 고무장갑이 녹아서 뚝뚝 떨어져. 그래서 그냥 맨손으로 해가지고 기름걸레 짜가지고 닦아야 되는데, 아 진짜 손 시렵거든. 경유에 겨울에 손 담그면. 그 짓거리 한창 했네. 한 석 달 동안 해. 석 달 동안. 아, 또 옛날 얘기한다 또. 하여튼 그래가지고 내 친구 형은 그렇게 나왔는데, 그리고 나서 나도 사실 그걸 잊어버리고 있었어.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그때 530 GP건 때문에 막 말들이 많을 때, 그게 뭐 북한군이 뭐 그렇게 한 거다, 김일병이 한 게 아니다, 뭐 그래가지고 논란이 많았잖아. 나도 그때 그걸 이제 취재를 했어. 취재를 했는데 그때 이제 논란이 됐던 게 뭐냐면, 이제 수류탄인 세열 수류탄이 이제 터졌는데, 수류탄 그 안에 파편들이 전부 다 그 쇠구슬 있잖아. 그거였다. 근데 그 우리나라 쇠구슬은 그 파편은 정사각 직육면체 그런 거지 동그란 거 아니다 이제 해가지고 유가족 쪽에서 많이 이제 의혹 제기를 하고 그랬는데, 내가 이제 쭉 살펴보니까는 이제 우리 군 수류탄이 맞아. 그때 당시에 이제 신형 수류탄이 보급이 되면서 우리도 이제 세열 수류탄이 전부 다 안에 그 쇠구슬이 들어갔거든. 그래서 이제 그때 그 530 GP건이 이제 언론에 나오면서 이제 과거 사례에 조준일병 사건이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나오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제 그거 보고, 아, 이게 그거였구나. 내가 이제 알게 된 거지. 그때 군 내부적으로는 엄청난 파문이 일었었거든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지금 나무위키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또 이상하게 얘기를 해놨더라고. 뭐냐면, 아니, 북한으로 넘어간 놈이 나쁜 놈이지. 그걸 어떻게 얘기하냐면, 뭐 그때 당시 군이 너무 가혹 행위를 많이 했다든가, 혹은 또 뭐 얘가 운동권 출신이어가지고 뭐 적응을 못하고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놨는데, 암만 그런들 월북을 하면 되냐고. 어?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지. 월북한 놈이 또라이지. 가족들 내팽개치고 말이야. 어? 동료들 다 쏴 죽이고 수류탄 까던지고 월북한, 그게 제정신으로 할 거냐고. 그거를 이상하게 5공화국 정권을 비판하는 쪽으로 싹 돌려서 글이 올라온 게 많던데, 말도 안 되는 얘기야.
하여튼 그래서 넘어간 그 조준희 그놈은 잘 먹고 잘 살았어. 그래서 지금도 뭐 살고 있다 그러더라고. 자료를 찾아보니까 2007년인가 2001년 그때까지도 뭐 그 대북 선전 매체에 나온다 그러더라고. 북한에서 뭐 쌍둥이 났다 하는 뭐 얘기도 들리고. 그래서 이제 그 부대에 있다가 전역한 사람들 얘기를 이제 들어보면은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그 이 새끼가 넘어가가지고 한 한 달 후부터 22사단 전방 그쪽으로 내려와가지고 대남 방송을 하더라는 거야. 야, 북한 여기 살기 좋으니까 니들도 빨리 넘어와라. 나 조준이야. 그러고 하면서. 그러니 그걸 듣고 있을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었겠냐고.